아이고, 이 멀리. 짐 없어요? 짐 없어요. 제주도야 뭐 너무너무 하나님이 주신 낙원이죠. 이제 마지막 제가 원주에서 8개월 근무했었는데요. 이번에는 다음 직장 없이 나 무조건 사표 내겠다. 그래서 아내가 너무 당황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인터넷 구인 광고에 제 자기소개서를 띄웠더니 제주도 이 중앙병원의 이사장님이 직접 저한테도 전화를 오신 거예요. 전라남도 구례에 이제 첫 출발을 시작해서 지금 25년 동안을 한 20여 군데의 전국을 떠돌아다니면서 근무를 하고 지금 흘러 흘러 지금 제주도까지 왔습니다. 대한민국 거의 세 바퀴를 돌았어요. 이 제주도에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실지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원래 저희 아내가 간호사로 있었고 한양대학병원 그때 제가 성가대에 봉사를 했는데 그 성가대에서 만났어요. 부모님 반대하는 결혼하니까 저희 둘이 가지고 있던 폐백드리고 다 남은 돈을 했더니 8만 원이 나와요. 그 다음에 이제 전라남도 구례의 화엄사 옆에 거기에 이제 공중보건의로 가서 보증금도 없이 월세 3만 원짜리 단칸 셋방에 거기다 신혼살림을 차렸죠. 구례에서 3년, 또 영광에서 2년, 또 경상남도 삼천포 거기서 또 2년. 그래서 창원에서 또 6년간 지내서 경기도 안산에다가 제 개인 산부인과 의원을 병원을 창원 거는 접고 이쪽으로 옮겼어요. 그래서 결국은 4년 만에 그 병원을 폐업하고 빚이 이제 13억 빚이 져서 저희 아파트하고 병원을 팔아서 8억은 갖고 7억을 그 수원지방법원에 파산 신청을 해서 아무래도 지방이 월급을 서울보다는 많이 주기 때문에 가족들은 서울에 남고 저 혼자서 지방을 거의 한 8년 정도를 전국을 다 돌아다니면서 월급 의사로 근무를 했어요. 제가 이제 소망교회 나온 지 6년 되는데 그래서 소망교회 나오자마자 그 파산한 지경 때 나왔기 때문에 제가 파산 동호회 내가 회장이다. 파산한 사람 다 모여라. 우리 같이 하나님이 파산해도 사망의 음침한 당할지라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니, 우리가 절대로 낙망해서도 안 되고 절망해서도 안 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이 골짜기 끝에 다시 하나님께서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그 희망을 버려서는 안 되고, 제가 지금까지 결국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이 사람 이 등, 척추 이 등에다가 비타민 갖고 희석을 해서 척추에다가 이렇게 주사를 놔주면은, 그러면 이 사람 몸이 심장도 좋아지고 간도 좋아지고 위도 좋아지고 이런 그거를 개발하게 됐어요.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 성경의 귀한 이 진리도 주셨고, 그 절망적인 그 환자들에게 희망을 주는 이 좋은 신유의 은사까지 주셨는데, 하나님께서 펼치시든지 사장시키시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해달라고 현재 지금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고 우리가 아들과 딸이다. 그래서 그런 아들로서의 그 자부심, 이것이 확고하다면 어떤 인생의 역경과 고난이 와도 그들 마음 가운데 감사와 평강이 생기면 어느 누구도 이해할 수 없는 신비로운 신유의 은사가 발동이 되어서, 그래서 이것이 그 기독교가 가진 신유의 은사의 한 단면이 아닌가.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무튼 저희 두 부부를 저희 일생 결혼해서 지금 25년 동안 낮추시고 낮추시고 끝까지 낮추셔서 저희하고 아무 인생에 자랑할 것이 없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저희 두 부부를 이렇게 섭리하고 계시고 있습니다.
주 품에 품으소서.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.